어, 미리 부대에 좀 가서 대기하라. 무슨 상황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듣고 들어갔었거든요. 음, 근데 저는 국민의 대표이시고 또 국군 통수권자이신 대통령님이 또 저 개인적으로는 알기론 어, 검찰총장님까지 하셔서 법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아마 전문가 아니신가라는 생각도 하는데 어, 국민을 상대로 어, 또 전 세계, 전 국민에게 방송을 통해서 그것을 어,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위법이다, 위헌이다라는 생각을 하등에 할 여지가 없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 적법했다고 생각을 했고 하고 그 다음에 장관이 저에게 그 즉시 국회로 가라고 했을 때 그거는 작전 지시로 이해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군인 관점에서 봤을 때 대통령님이 국민 담화를 한다는 것은 전략 지침입니다. 구체적이지 않고 모호하지만 군인들한테는 상황 인식을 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. 거기서 다 기억은 안 나는데 대통령님께서 탄핵 얘기를 하시면서 어, 사법 기능이 좀 예, 사법 기능이 정상화가 안 되고 또 행정 기능이 뭐 정상되지 않는 그런 상황을 얘기하셨는데 저는 저 계엄 제가 통합방위 해서 비상사태와 관련돼선 서울에서 임무 수행하다 보니까 다섯 개 법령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. 비상사태와 관련돼 있는 건 통합방위, 민관, 민방위법, 어, 예비군 기본법, 그 다음에 계엄법, 그 다음에 충무사태입니다. 이 다섯 가지를 항상 염두하고 있기 때문에 비상사태 하면은 무슨 상황인지 압니다. 근데 거기서 그 언급하셨을 때 계엄령에 이런 문구가 있는 게 기억이 나, 알고 있었어요. 음, 어떤 여러 가지 교란적인 이유로 그 행정과 사법 기능이 어떤 정상적으로 되지 않았을 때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도 계엄령이 선포되는 조건이다라는 걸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위법은 아니면서 아, 이게 상황이 그렇게 가고 있는 거구나라는 이해를 했습니다.